어려서 배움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면 늙어서 이를 깨달았을 땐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. 옥린향요는 연회의 첫 번째 요리. 팀에서도 내가 선두에 서지.
추워? 이걸 입어. 좀 낡긴 했지만 바람은 잘 막아줄 거야.
너를 닮은 눈사람을 만들었어. 고마워. 네가 나에게 선물을 주려는 마음이 매일매일 넌 내게 새로운 놀라움을 선사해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성우 심규혁입니다. 어, 이번에 모바일게임 식물어에서 푸리지사오지, 팔선과해요나한, 그리고 옥린향요 이렇게 연기를 하게 됐고요. 아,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 푸리지사오지는 음, 뭐랄까 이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얼굴에 반창고 같은 거를 붙이고 있고 또 약간 교복 같은 걸 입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열혈 청년이네 이러고 <laughs> 제가 이제 평소에 했던 역할들이랑 좀 비슷한 게 있어서 아, 내심 요걸 제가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푸리지사오지가 경찰이었고 이 옷도 경찰 제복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<laughs> 이게 교복보다는 좀 뭔가 더 화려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아, 총을 <laughs> 총을 딱하니 들고 있어서 아, 이게 아주 동안인데 그리고 이제 경찰 제복을 좀 건들건들하게 입는 약간은 좀 자유로운 캐릭터구나. 아, 그랬었고, 아, 제가 처음에 오해를 했었구나. 그래서 좀 얘한테 미안하더라고요. 하지만 또 연기를 할 때는 재미있었습니다. 어, 제가 어, 이 푸리지사오지의 성격을 목소리로 잘 살려내기 위해서 열심히 연기를 했습니다. 얘, 얘는 지금 이름이 <laughs> 팔선과해요나한인지 팔선과해요나한인 뭐 이게 처음에 아, 좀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팔선과해요나한이 맞고요. 아, 이거 진짜 좀 헷갈리는 이름이었어요. 근데 얘는 학생이에요. 책을 읽는 걸 좋아하고 또 토론을 즐기고 막 자기 아는 얘기 나오면 좀 열정적인 <laughs> 그런, 그런 친구인데 어, 제가 연기를 하면서 좀 특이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게 <laughs> 그 뭔가 이게 공자님 말, 맹자님 말 이런 느낌이 <laughs> 많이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 뭐 얘도 마찬가지로 아, 아까 푸리지사오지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잖아요. 그 매력을 제가 목소리 연기로 좀 살려내기 위해서 <laughs> 아, 약간 유학생 이런 <laughs> 느낌, 느낌을 목소리에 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
아, 제가 했던 캐릭터 중에 옥린 향요는요, 너무 아름다운 캐릭터예요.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 캐릭터인데도 이미지를 딱 보자마자 와, 이거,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이렇게 될 정도로 그런 표현이 있던데, 캐릭터 설정에 한번 웃기만 해도 이 차갑던 눈꽃이 순식간에 막 이 뭐야, <laughs> 화사한 봄빛으로 녹아버릴 정도로 이 아름다운 온화한 얼굴을 가졌다는 설정이 이 게임에 있더라고요. 막 이 동물들도 엄청 따르고 저도 잘 따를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동물이어도 어, 그럴 것 같고, 그리고 이 옥린 향요도 동물을 엄청 사랑하고 또 아끼고, 아, 그런 뭔가 아름다움으로 점철된 그런 캐릭터여서 제가 성우로서 이런 아름다운 역할을 해본 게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<laughs> 음, 저랑 닮은 캐릭터, 저는 어, 푸리지사오지를 골랐습니다. 아, 이게 뭐 제가 뭐 평소에 <laughs> 뭐 토론을 즐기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뭐 이렇게 제, 제가 한번 웃는다고 해서 눈꽃이 <laughs> 그런 거 없기 때문에 어, 푸리지사오지가 어, 연기할 때도 제일 편하기도 했고요. 제가 의경 출신, <laughs> 아, 그 경찰이랑 좀 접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의 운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푸리지사오지를 골랐습니다. 네, 연기하기 재미있었던 캐릭터는, 네, 연기하면서 제일 재밌었던 캐릭터는 물론 뭐 다 재밌긴 했지만 팔선과해요나한, 어, 이름도 재밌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캐릭터 설정이 저는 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토론을 즐긴다? 이런 캐릭터가 평소에 제가 많이 만-, 주변에서 만나보는 그런 인물이 아니어서 <laughs> 어, 그래서 더 재미있었고, 음, 뭔가 좀 엉뚱해 보이기도 하고, 그래서 어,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연기자로서 좀 재미가 제일 있는 캐릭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네. 아, 가장 강해 보이는 캐릭터, 강력해 보이는 캐릭터, 네, 옥린향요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이게 제가 이게 고르다 보니까 아, 이렇게 세 개 중에 옥린향요만 빼놓고 이렇게 답변을 드리게 됐는데, 음, 아, 물론 옥린향요도 강해 보여요. 강해 보이는데 팔선과해요나한이 이름이 <laughs> 아, 딱 봐도 저는 뭔가 이렇게 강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녹음하기 전에 설명을 들으니까 피브이 모드에서 이 캐릭터가 팔선과해요나한이 굉장히 쓸모가 있는 캐릭터라고 제가 들었습니다. 네, 살짝 알려드립니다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 친구를 가장 강력한 캐릭터로 밀어봅니다. 네, 어, 앞에서 이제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긴 했었는데 아직 못다 푼, <laughs> 못다 풀어낸 어, 캐릭터들마다의 좀 비밀이 있어요. 자, 첫 번째 푸리지파우지. 얘한테는 형이 있대요. <laughs> 아, 누굴까요? <laughs> 요거고, 그리고 두 번째 팔선과해요나한, 팔선과해요나한, 아유, 아직도 어렵네요. 네, 어, 얘는 시선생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그 캐릭터가 중간에, 대사 중간에 나와요. 근데 얘도 식물어의 캐릭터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옥린향요. 아, 네, 눈꽃을 날리는 옥린향요는 이게 처음에 나오는 캐릭터가 아니고 나중에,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플레이를 계속 하시다 보면은 이제 업데이트가 돼야 만날 수 있는 캐릭터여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계속 플레이를 하셔야 된다는 거. <laughs> 네, 어, 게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네, 어, 요, 요쯤 될, 될까요? 네, 여기, 여기, 네, 잘 보이시죠? 네, 개발사에서 어, 성우 심규혁 인터뷰 영상에서만 딱 공개한 특별 보너스 코드가 있습니다. 요거를 입력을 하시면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절대로 잊지 마세요. 네, 우리 식신님들 지금 사전 예약 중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식신 여러분들 <laughs> 어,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, 그리고 출시할 때까지 그 사랑 변치 말고 어, 쭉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어, 저는 지금까지 성우 심규혁이었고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 게임 속에서 저는 목소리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